저희 시각디자인과에서는 편집 디자인은 브로슈어, 팜플렛, 월간지, 사보, 매뉴얼, 리포트 등을 배우고, 광고 디자인은 신문 광고, 잡지 광고, 포스터, 카드뉴스, 제작 광고 등의 시각적인 홍보물을 디자인하는 분야입니다.
디자인, 컬러리스트, 산업기사 등 자격증 준비와 비용을 학교에서 제공을 해줍니다.
이 학년이 되면 학기마다 공모전에 참여하여 졸업 후에 취업을 위한 포트폴리오 작품 등을 만듭니다.
수업하다 모르는 게 있으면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시고 학생 개개인마다 진로 상담을 해주시는 등 밝고 유쾌하고 웃음 넘치는 분위기입니다.
까지는 역시 학교에서 배운 거를 토대로 예, 본인이 이제 어떤 공모전을 찾거나 본인이 어떤 하고 싶은 분야를 공부하는 게 제일 좋고, 그 다음으로는 아무래도 리서치를 많이 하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을 해요. 리서치가 모든 디자인의 기본으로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많이 보고 많이 찾고 많이 해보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